이제 왼쪽으로 가면 땅끝마을. 와, 앞에 레이싱 하시는 분이 있으니까 먼저 보내드려야 돼. 조심해. 앞에도 레이싱 오시는 분 한 분 계셔. 안녕하세요, 부지런씨입니다. 올해 2020년 여름 휴가는 당연히 해남 처가댁으로 왔고요. 지금 서울 쪽은 비가 엄청나게 오고 있다고 하죠. 근데 여기는 이렇게 지금 날씨가 좋습니다. 남쪽은 7월 초, 그러니까 중반쯤에 좀 비가 왔었고, 지금 이렇게 날씨가 너무 좋아요. 아침에는 좀 안개가 많이 꼈는데 시간이 갈수록 해도 뜨고 좀 좋아지고 있고요. 저희는 이렇게 8월 초에 해남에 내려와서 이렇게 라이딩을 즐기면서 여름 휴가를 보내고 있습니다. 어제는 신안의 자은도 그쪽 섬에 가서 캠핑도 하고 1박 2일 재밌게 보냈는데요. 그쪽에서 바람이 엄청 심해가지고 저희가 좀 관광지 구경하고 왔는데, 저희가 이제 쉘터를 쓰는데 쉘터가 날아갔더라고요. <laughs> 다행히 뭐 큰 사고는 없이 그 안전요원들이 저희 쉘터를 분해해가지고 보관해 주셔가지고 큰 문제는 없었고요. 이렇게 지금 땅끝마을로 라이딩을 가고 있습니다. 땅끝마을 오랜만에 또한 전년에 못 갔었던 것 같은데 올해는 이렇게 또 땅끝마을로 와이프랑 같이 둘이서 라이딩 가고 있고요.
Yo, yo, microphone check, make it a microphone check. Give it a microphone, I make it a microphone dead. Don't step to me, newbie, I could truly be moody. I could have played the fucking Grinch in the movies. I've been a part-time shadow cat, part-time.
왜? 어?
물 먹자.
<laughs> 물이 없어.
물통도 안 가져오고.
물이랑 맥콜이랑 먹고 싶다.
물이랑 맥콜이랑 먹고 싶어?
물이랑 맥콜이랑 얼음물이랑 물이랑 생수랑 막 먹고 싶다.
저기가 땅끝 마을입니다.
땅끝 마을입니다.
땅끝 마을. 땅끝에 도착. 휴.
열심히 탔다.
힘들어? <laughs>
되게 열심히 탔지.
수고했어요. 땅끝에 도착했습니다.
비가 안 옵니다.
비가 안 와.
비가 안 와.
서울은 비가 많이 오는 것 같은데.
이쪽으로 일주일 동안 비가 안 올 예정이에요.
오호.
빨리 오셔요.
와, 저 문어가 있어.
어디?
<laughs> 망문어 보이시나요? 땅끝 해양 자연사 박물관에 문어 아니야? 낙지인가?
문어 같아.
문어 같지? 저런 게 원래 있었나?
아버님 뭐 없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뭐가 건물이 새 것으로.
새로 지어졌네. 와, 사전 예약 안 하면 바다에 못 들어가게 저렇게 막아놨어.
아, 진짜? 예약을 안 하면 못 들어가.
우리 어제 거기 바닷가도 우리 다 예약했었어.
어. 아.
체크만 안 했던 거였고, 여기는 하네.
와, 모래성도 해놨네.
<laughs> 나 닦게.
아, 됐다. 됐다. 왜 이걸 못하지?
당신 자꾸 길 안내하는 게 코스 길어질까봐 자꾸 우측 좌측 알려주는 거지.
길어질 것 같아.
<laughs>
정확해. <laughs> 어.
정확해.